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복사단 입단과 갱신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오늘 다윗 복사단에 입단하는 어린이는 제단의 봉사자로서 신부님을 도와 복사활동을 하게 됩니다. 다윗 복사단에 입단한 어린이는 신부님께서 호명하시겠습니다. 호명된 어린이는 예, 여기 있습니다라고 큰 소리로 대답하며 제대 앞으로 나옵니다.
강소희 루치아.
이제 신부님께서 신입복사에게 복사로서 수행하게 될 임무를 충실히 수행해 나갈 것인지 질문하십니다. 신입복사는 큰 소리로 결심을 대답합니다.
여기 있는 복사 후보자는 이제 복사가 되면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모임인 미사 전례 때에 제대 옆에서 사제를 도와 봉사하는 특별한 몫을 차지하게 됩니다. 후보자는 이러한 복사 활동을 충실할 것을 결심하였습니까?
예, 결심하였습니다.
사, 복사는 성당에서뿐만 아니라 가정과 학교에서도 복사답게 좋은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후보자가 복사가 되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학교에서는 더욱 열심히 공부하는 착한 어린이가 될 것을 결심합니까?
예, 결심합니다.
후보자는 장차하게 될 복사 활동은 개인 활동이 아니라 복사단 전체의 활동입니다. 이미 복사단, 분단 복사단에는 선배 복사들이 좋은 전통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제 후보자가 입단하게 되면 선배 복사들의 가르침을 잘 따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는 후보자가 이 약속을 지킬 것으로 믿고 이 약속 위에 여러분들이 복사단의 일원으로서 들어올 자격과 미사 전례 때 복사할 자격을 줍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제 신입복사 선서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선서. 저 강소희 루치아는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구선된 다윗 복사단에 불러주셨음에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큰 은혜로 우리 어머니이신 성모님께 의탁하고 미사로서 하느님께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지려는 마음으로 제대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앞으로 복사단의 일원으로서 밝고 명랑하게 생활하며 다른 어린이들의 모범이 되겠습니다. 또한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성실한 생활로 친목을 도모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서로 사랑을 나누는 아름다운 복사단을 만들어 나갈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신부님께 손서문 드립니다. 이어서 십자가 목걸이 수여와 안수의식을 거행합니다. 이제 사제는 어린이에게 십자가 목걸이를 주시고 안수를 통해서 복사의 직무를 부여하십니다. 이제 신부님께서 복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기도. 자, 넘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복사들 승계되잖아요. 선배들이랑 잘 어울릴 거고 선배들의 좋은 모습만 보였고 나쁜 모습은 배웠습니다. 또 제대에 올라가서 제단에 올라가서 복사 전례하면서 하나님의 귀한 딸로서 공성 안에서 잘 자라난 주님 말씀이 살아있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꼭 힘들더라도 그런 마음으로 공감하시고 이해하고 그리고 격려하는 지혜로운 그리고 성숙한 어른으로서의 모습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아이가 소희가 루치아가 주님의 딸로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박수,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신입복사는 자리로 돌아가 앉습니다. 다음은 현 복사들의 갱신문 서약이 있겠습니다. 지금 다윗복사단 친구들은 모두 일어나 주세요.
힘이 되게 하소서. 오늘 저희가 제단 위에 작은 천사로서 몸과 마음을 새롭게 봉헌하는 세례를 받아주시어 언제 어디서나 사랑과 평화의 사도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니, 일어서 있어. 이 아이들이 지금 기존 복사단 친구들이잖아요. 비록 아침 일곱 시 미사에 빵꾸를 내고 지원도 안 하고, 음? 그러지만 그래도 그래도 복사로서 소명감을 가지고 행하는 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역시 어떻게 돼요? 어른으로서 격려와 기도 그리고 응원이라는 어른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며 이 친구들 역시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잘 자라나 귀한 하느님의 딸과 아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을 위해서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뒤로 돌아 인사해야지. 인사.
다윗 복사단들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미사 일어, 모두 일어서십시오.